Do whatever you want. <laughs> Do it.
안녕하세요. 수리공하마입니다. 저번 편에 예상해 드렸다시피 이제 허가증이 나왔습니다. 항공허가증이 바로 다음날 나왔고 촬영 허가증도 나왔는데 촬영 허가는 바로 당일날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빨리 처리해 주셔서 대한민국 공무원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올라가서 촬영 허가일이 이십사 일이니까 이제 기쁜 마음으로 올라가서 지금 이제 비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이제 드론을 피고 어, 리모컨을 저렇게 이제 레버를 저렇게 껴서 조립하고 이제 핸드폰을 저렇게 연결을 하는데, 핸드폰은 이제 실제 데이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실제 사용 중인 핸드폰을 써야 됩니다. 자, 이제 비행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서 이제 조금 버벅대긴 하는데 잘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비행을 준비시키고 이륙을 누를 건데, 이륙을 시키면 이제 자기가 홈포인트를 지피에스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이게 날리다 보면은 멀리 가면 이제 어디 있는지 모를 수 있는데 리턴투홈 버튼이 있으니까 그거를 바로 누르면 자기 위치로 돌아옵니다. 이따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기능은, 음, 드론이라고 해서 이렇게 뒤로 멀리 날아가는 거고, 지금 이제 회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해보는 건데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지금 모델은 이제 에스이 투 모델인데 이게 이제 앞에 하고 아래는 센서가 있어서 회피를 하는데 뒤는 센서가 없으니까 혹시라도 뒤로 날아갈 때 뒤에 장애물이 있으면 갖다 부딪혀서 부서지게 됩니다. 이거 꼭 조심하셔야 되고, DJI 같은 경우는 보험도 있다고는 하는데 아이폰처럼 이제 보험이 있긴 있는데 굳이 뭐 이 정도 날릴 거면은 두 보험, 보험까지는 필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촬영받은 허가 지역까지 한번 날려볼 건데 앞에 공사, 재개발 공사 구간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앞으로 날려보고 있고, 자, 이제, 음, 요 정도에서 이제 리턴 투 홈이라고 해서 알투에이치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지가 돌아오게 되는데, 보통 세팅해 놓은 값으로 이제 올라간 다음에 다시 자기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저희가 세팅 기본값이 백 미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백 미터까지 지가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백 미터면 안 보입니다. 음, 너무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하나도 안 보이니까 주변 건물 보고 대략 필요한 오십 미터에서 한 칠십 미터 사이로 하면 대강 눈에 보일 수 있는데 백 미터로 하면 이제 아주 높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 위에 올라왔는데도 잘 안 보이게 되는데 그냥 믿고서 기다리면, 음, 알아서 오고, 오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핸드폰으로도 오고 있다고 보이니까, 그리고 저 화면으로도 보이고 있고 쭉 가고 있는데, 잘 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안 보이죠. 이게 점, 점으로 돼 있는데 점도 안 보이니까 걱정을 하고 있다가 맨 처음엔 되게 걱정이 되는데 이제 저, 자기 위치에 와서는 이제 아래를, 제가 이제 카메라가 불안하니까 이제 아래를 보게 만들어 놔서 이제 찍어보고 있는데 이때도 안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부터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한 오십 미터 정도 내려오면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알아서 옵니다. 그리고 걸리는 시간까지 계산해서 알려주기 때문에 앱에서 그냥 믿고서 기다리고 있으면 잊어버리지 않고 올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멀리 날려가지고 한 이 킬로미터 정도까지도 날아가는데 이 킬로미터 정도까지 날아가면, 음, 다시 올 때는 그 리턴투 홈을 꼭 눌러야지, 안 그러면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조사에서는 이제 배터리가 떨어질 정도 되면 알아서 자동으로 자기 홈으로 돌아온다고는 광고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의 다 왔고, 음, 이제 날아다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면, 뭐 조금 있다 보면 제가 손으로 그냥 잡는데 떠 있는 상태입니다. 떠 있는 상태에서 가까이 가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바닥에 내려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들을 가지고 앱에서 자동으로 만들어준 이제 동영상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